자연이 가진 위대한 힘이 당신의 건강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그 위대한 가치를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 가치를 담기 위해 유기농 마루는 자연 그 자체라 할 수 있는 지역을 찾고 자연과 가깝게 키워낸 원재료를 모든 제품에 담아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유기농 마루만의 노하우와 첨단 설비, 표준화된 시스템으로 가공되고 선별 과정부터 최종 포장까지 전문적이고 위생적인 관리 과정을 거쳐 생산된 제품들은 유기농 마루라는 이름으로 당신과 만납니다. 자연이 선택하고 만들어준 원료를 담기 위해 지름길이 아닌 기다림을 택한 유기농마루. 늘 바른 먹거리를 위해 청정 지역에서 재배된 유기농 원료만을 고집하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자연을 품고 행복을 담다. 유기농마루.